사진작가 조세현 씨가 그 저희 대한사회복지회 그 시설에 입양을 기다리는 아이들이 이제 많다는 소식을 접하고 이천삼 년도부터 그 직접 연예인을 섭외해서 그 입양을 기다리는 꼭 가정을 찾아야 하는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어, 사진 촬영을 어, 해주시고요. 모든 게 다 이제 후원으로 직접 이런 작업들을 해주셔서 그 서울을 시작으로 어, 대구, 부산, 광주에 이렇게 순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천삼 년도부터 사진전에 참여한 아이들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입양이 진행이 다 됐거든요. 그래서, 어, 입양을 기다리는 아이들에게는 참 의미 있는 뜻깊은 그런, 어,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고요. 앞으로도 더, 어, 가정을 꼭 찾아야 하는 아이들에게는 이런 손길이, 어, 꼭 필요한 그런 시간들이, 어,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국내 입양은 한 해에 한 천삼백 명 정도 진행이 되는데요. 저희 대한사회복지회 광주에서는 한 일 년에 팔십여 명 정도 진행이 되는데, 그 이천십일 년도 작년 한 해는 칠십육 명 가정을 찾았어요. 그리고, 어, 입양기관이 한 개 더 있는데 광주 지역의 입양기관을 합치면, 어, 광주 지역에서 발생하는 아이들이 한 백이십 명 정도 국내 입양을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